양동이라는 이름이 에, 그 힐튼 호텔이 있는 곳이 양동이었고 지금 이 그 양동은 오늘날까지 이어왔습니다. 철거를 같이 하셨으면 되는데 저는 한번 이제 세 번째라는 이유를 듣겠습니다. 양동 철거가 천구백팔십사 년도 오월달에 철거가 일 차 됐고 그 바로 건너편에 또 연세빌딩으로 인해서 이제 철거한 지 얼마 안 되는지 건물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남대문 경찰서 뒤에 양동 쪽방에 또 이제 철거가 되게 됩니다. 지금 앞에서 전부 다 이 말하는 것과 똑같이 우리는 쪽방 생활에 벗어나지는 못하는 이유는 가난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누가 도와주지를 않-, 않는다. 그러면 먹고 살기 위해서 하루라도 가서 노동일을 하-, 하는 사람과 있고 또 요리사를 해서 중국집에 가서 또 요-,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뭐 수급자로 해-, 한들 그 쪽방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서울시장님 쪽방을 양동 개발을 무조건 <clears throat> 영구 입회 건물을 지어서 양동 조-, 쪽방에 사-, 사는 주민들을 그 입주하게 해줬으면 그 바람으로 여기 나왔습니다. 시장에 한번 쪽방에 있는 주민들을 한번 보살펴 주셨으면 감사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앞으로 서울시장님한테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저희가 그 주거 관련돼 가지고 이제 쪽방 동다, 어, 동자동과 양동을 돌면서 설문지를 했을 때 어, 어느 설문지 어느 주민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노숙을 하다가 이제 겨우 이제 쪽방에 들어서 살게 됐는데 개발과 함께 쫓겨나게 됐다. 어, 다시 이제 노숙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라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고 하는 아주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영등포는 지금 서울시하고 엘에이치하고 에스에이치하고 영등포 구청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다시 이들이 쫓겨나지 않고 들어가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거주지를 마련해 준답니다. 그러면 영등포만 그런 거냐? 아닙니다. 대전까지, 대전역에도 승인이 났답니다. 이러면 공공임대주택을 영등포하고 대전 이런 데만 할 것이 아니라 을지로, 아, 이제 뭐야, 아, 을지로 한다 내가. 남대문로 오가하고 동자동에도 이렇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뿐이 아니라 돈의동이나 동, 동대문이나 창신동 뭐 이런 데 다 이렇게 좀 해주면은 이들이 살 곳을 마련해 놓고 쫓아내야지. 대책도 안 세워놓고 개발 안내하고 쫓아내면 되겠습니까? 이것도 공공임대로 정부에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것을 개인업자들한테 시행령을 맡깁니다. 시행을. 그러면 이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무자비하게 쫓아내버려요. 왜 이런 행정을 합니까? 그들한테 맡기려면은 이들이 살 수 있는 보장을 하게끔 만들어 놔놓고 이들이 쫓아내지 못하도록 만들어 놔놓고 이래고 법령을 시행해서 개발을 하도록 이렇게 해야지. 주민들은 보호하지도 않고 개발업자들만 살찌우기 위해서 그들에게만 연락하고 그들에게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고 주민들이 아랑곳하지 않는 이런 행정을 합니까? 서울시장이 왜 있습니까? 업자들 보호하려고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주민을 보호하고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서울시장이 있는 겁니다. 국가는 왜 있습니까? 국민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국민들을 그냥 함부로 막 내쫓고 함부로 하면 이런 국가가 어디 있습니까? 되겠습니까? 이런 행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쪽방 주민들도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주민 요구 들어주는 공공개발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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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방 주민 함께 살자. 공공개발 앞장서라! 쪽방 주민 내쫓지 마라. 공공주도만이 살 수 있다.
공공주도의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전면화하기 위해서는 현재 쫓겨나는 사람들의 요구에서 시작해야지요. 현재 쫓겨나는 사람들의 목소리에서 시작해야 하고 현재 쫓겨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대책을 세워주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양동에서 지금 현재 쫓겨나는 주민들의 목소리를 에스에이치와 서울시는 똑똑히 들어야 하고 이것에 대한 대책을 수립하는 것으로부터 공공주도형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는 시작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언젠가 나중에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 공공주도형 개발이 아니라 지금 현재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시작해야지만이 공공주도형 개발은 정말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난한 사람들 쫓아, 쫓아내지 않는 개, 재개발 만들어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지금 현재 사람들이 쫓겨나는 현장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자리에 왔습니다. 공공재개발을 논의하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이야기해야 되는 것은 지금 현재 쫓겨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길에 지나가는 어떤 사람을 붙잡고 이야기를 해도 주거권은 인간 생존의 필수적인 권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의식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주거라고 생각합니다. 주거가 해결되지 않으면 사람은 자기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권리를, 권리의 시작조차 갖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양동에서는 이 주거권을 빼앗는 일이 아무렇지도 않게 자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그 시기입니다. 지금 현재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시점이죠. 질병관리본부의 어, 예방조치를 보더라도 각자의 집에서 자가격리를 하라는 것으로 예방조치는 항상 시작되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공간의 최소 단위로서의 집, 이 집이 없으면 감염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는 어떠한 방어조차 없는 겁니다. 근데 이런 시기에 양동에서는 그 집에서 쫓아내는 일들이 무자비하게 지-, 진행되었습니다. 집안에 쳐들어와서 술을 먹고 행패를 부리는가 하면 벌거벗은 사람이 건물 곳곳을 쏘다니며 나가라고 몸으로 위협을 했습니다. 이런 불법적인 퇴거 행위들이 면면이 펼쳐지는데도 불구하고 경찰 한 번 온 적이 없습니다. 이런 불법적인 강제 퇴거 행위를 막는 사람 한 명 없었습니다. 개발에 앞서 이렇게 퇴거 행위를 하려는 이유는 자명합니다. 개발에 따른 이익을 어떻게든 높이기 위해서죠. 개발의 이익을 앞으로 독점할 사람들이 그 개발 때문에 삶의 최소 근거를 빼앗기는 사람들의 마지막 이주, 이주비 한 푼, 이것조차 보장하지 않겠다고 무조건 쫓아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목표하는 것은, 그리고 이야기하는 것은 몇 푼의 이주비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곳에 살 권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유엔에서는 이천십일 년에 빈곤은 어떻게 형벌화되는가에 대한 보고서를 발간한 바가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하다라는 것 때문에 고통을 느껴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법과 제도로서 한 사회가 가난한 사람들의 가난을 어떻게 벌이 되게끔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여기에서 빈곤의 형벌화 유형 중 하나는 도시 공간의 재개발을 통해서 더 이상 가난한 사람들이 도심에 머물지 못하게 하는 일련의 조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시에 머무는 비용이 너무 비싸져서 고급 주택들만 가득해져서 가난한 사람들이 살 곳이 없는 것, 내 일자리와 가까운 곳에 더 이상 둥지를 틀 수 없는 것, 지원시설과 그리고 평생을 나눠온 이웃들과 가까운 곳에 함께 모여 살 수 없도록 하는 일련의 재개발 조치, 이것이 바로 빈곤을 형벌이 되게 하는 원인이라고 국제인권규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어땠습니까? 쪽방이 철거되고 고급주택들이 들어오는 이 모든 조치가 일어날 때 쪽방 주민들을 위한 보호 조치는 단 한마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몇 푼의 이주비라도 받으면 그저 다행이라는 듯이 쫓아내왔습니다. 그렇게 밀려난 사람들은 노숙으로 아니면 다른 쪽방으로 밀려나서 더 높은 가격의 월세를 지불하거나 더 불안정한 생활을 전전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요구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누구나 주거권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밀어내는 이 일은 빈곤이 형벌화되게 하는, 빈곤을 형벌처럼 느끼게 하는 도시계획 조치다. 가난한 사람들이 도시에 사는 것을 거부하고 있는 이 사회에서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생존을 보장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것입니다. 이것은 양동 지역의 주민들이 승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곳에 모여있는 에스에이치공사 그리고 서울시 각 지자체 담당자 여러분들은 양동 주민들이 더 이상 쫓아내, 쫓겨나지 않기 위해서 양동 주민들의 주거권을 확보하는 것에서부터 공공재개발을 논의해야 됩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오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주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변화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국토부와 서울시는 양동 주민의 목소리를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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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동 주민의 주거권 지금 당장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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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어, 주거야말로 복지가 가져야 할 아주 가장 기초적인 게 아닌 게 생각합니다. 집이 없으면 밖으로 내쫓기고, 에, 밖에서 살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밖에서 산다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거야말로 최소한으로 갖춰야 할, 복지가 갖춰야 할 최소한의 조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방금 세 시부터 요 뒤에 있는 에스에이치공사에서 국토부 장관과 서울시장 그리고 이십오 개구 재개발 담당 공무원들이 설명회를 진행했어요. 뭐냐면 공공재개발 사업 설명회라는 건데, 지금까지 이제 조합 중심으로 되었던 것들을 에스에이치공사 그리고 국토부 이렇게 개입해서 공공이 개입한다는 것이고, 이를 통해서 임대주택 공급량을 늘리고 그다음에 조합 입장에서는 멈춰있던 사업을 재개하도록 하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게 딱 쪽방에 대한 공공주택 계획에 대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공이 개입해서 주민들의 주거권을 보장하겠다라는 노력이라는 점에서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장과 국토부 장관에게 쪽방 주민 양동, 동자동 쪽방 주민의 주거권을 보장하라. 아, 영등포와 대전역과 같이 영구임대주택을 공급해서 이분들이 쫓겨나지 않고 계속 살게 해달라라는 것을 요구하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한 사십 명 정도 어, 참여하셔서 어, 비록 뭐 그들이 시장과 장관이 멈춰서 우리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지만 어, 저희 외치는 소리를 통해서 그리고 어, 미리 전달한 문서들을 통해서 저희 입장은 아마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